아, 백 레벨 넘으셔가지고 불타고 있는 것 봐. 나 프로분이랑 바파하는 건 처음인데. 좋아. 일단 오 대 오를 노립시다. 뽀로그로라도 이백 맞추면 되겠지. 이게 샷건이 한 방이 있기 때문에. 어? 아, 안 되겠는데? 와! 안 되는구나. <laughs> 오 대 오, 오 대 오 기대하면 안 되는구나. 어우씨, 순식간에 들어오시는데? <laughs> 아, 짤생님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우, 안 되겠다, 안 되겠다. 최대한 긁으려고 노력을 해야겠다. 엥? 어디야? 아, 뭐야! 와, 이게 어떻게 이백이 막히냐? <laughs> 아, 표현이 그게 뭡니까? 밟히고 있어요가 뭐예요? 밟히고 있어요가. 와, 네, 이거 이백 박는 사람 처음 본 것 같아. 나 이거 이백 박는 사람 박파하면서 처음 본 것 같아. 어, no, no, no. 어허허. 홀리 쉣. 아! 아! <laughs> 알고 있었어. 와! 와! 아, 이거 예측샷이에요. 반응이에요. 예측샷인 것 같은데. 아! 아니, 포리니 기준으로 해야지. 포리니가, 포리니라면 이걸 열겠습니까? 이거를 예측샷을 박아버리네. 이거를 예측샷을. 아, 개 아파.
아! 와, 이겼다! 아! 와, 이겼다! 와! 아, 이겼다. 한 판 이겼다. 뭐야, 어디 계셔? 아니. 아, 아, <laughs> 열받아. <laughs> 열받아. 아, 다른, 다른 시간에 살고 있는 것 같아. 나는, 나는 육십 초, 육십 초의 세상에 살고 있는데, 푸드제이님은 한 백이십 초의 시간에 살고 있는 것 같아. 퀵실버야. 아, 짜증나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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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 어떻게 다 알고 있지? 어떻게 다 알고 있지? 내, 내 마음까지 꿰뚫어보는 건가, 프로는? 니가와 전법을 써야겠다. 아니, 왜? 아! <laughs> 열받아. 아, 갑자기, 아니, 갑자기 온다니까. 진짜 플래시라니까? 플래시하고 퀵실버라니까. 갑자기 앞으로 와. 아, 진짜 다른 세상에 살고 있어. 어, 왜 안 지워져 있어?
어. 아하하, 어떻게 하는 거야? 어떻게 알고 있는 거야? 아하하하. 와, <laughs> 씨. 와. 와. 다른 세상에서 살고 있어. 진짜 다른 세상인 것 같아. 감자님 어서 오세요. 다른 세상이야, 저기는. <laughs> 아니, 어떻게 반응하는 거야? 진짜 어떻게 반응하는 거야? 이게 깎이네. <laughs> 이게 깎이네. 아, 왜 안 지어져? 왜 안 지어져? 왜 안 지어져? <laughs> 아, 왜 안 지어져? 왜 안 지어져? 아이씨, 잘 넣으시잖아.
<laughs> 아니, 왜 편집이. <laughs> 아, 농락하는 것 봐. 아, 농락하는 것 봐. 농락하는 것 봐. 어허허. <laughs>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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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왜 안 지어져? <laughs> 아, 열받아! 왜 난 한 대도 못 때리는 걸까? 어, 뭐야, 어디 있었어? 왜 못 봤어? <laughs> 아, 열받아! 아, 아, 열받아. 아, 열받아.
아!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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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이렇게. 아, 고생하셨습니다. 호드세이님 고생하셨어요. 아니, 어떻게 다 하는 거지? 아, 이거 신기해. 아니, 몇 방 정도는 맞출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, 아, 이게 한 대도 맞추기 어려워. 어떻게, 어떻게 가능한 거야?